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마음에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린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던지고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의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는 말라. 결실하리
같이 읽겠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이해할 수 없는 불의와 악함이 언제나 존재하죠. 때로는 악한 자들이 더 잘 되는 듯 보이고 믿음을 지키는 이들이 고난을 겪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 있는 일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그 시대 가운데도 이러한 모습들은 늘 보죠. 영국의 메리 1세 여왕은 1553년에 즉위 후에 그 국교를 다시 로마 카톨릭으로 바꾸고 개신교들을 잔인하게 박해했습니다.
4년 남짓한 통치 기간에 수백 명을 화형에 처해서 피의 메리라고 불렸어요. 혹시 들어보실지 모르겠지만 피의 메리, 메리 여왕, 1세 여왕의 그 별명이었죠. 그 시대의 성도들이 느꼈던 이 억울함과 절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불에 불살라버리고 이런 억울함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절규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질문, 왜 하나님은 악을 당장 심판하지 않으신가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왜 이 악인들이 저렇게 잘 살고 악은 저렇게 번성하는데 우리는 고난받고 있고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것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어렵게 처하는가? 왜 하나님의 심판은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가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라는 거죠. 씨 뿌리는 비유의 해설과 가라지 비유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은 감추어져 있으나 마지막 날에 완전히 드러날 것을 보여주면서 그때까지 우리가 왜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씨 뿌리는 비유의 해설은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씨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며 밭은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 상태임을 말해주죠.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반응하는 마음의 상태에 따라 그 사람의 삶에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길가 같은 마음은 이렇죠. 우리 19절 말씀 시작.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선포되는 이 말씀을 들었는데요, 깨닫지 못함으로 그 마음에 뿌려진 말씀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흔히 얘기하는 선데이 크리스찬. 그러니까 교회는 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뭔지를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형식적인 종교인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이 길가에 뿌려진 그 씨앗을 뿌려진 사람처럼 길가 같은 마음이에요. 그냥 여기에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에 속하지 못한 채 그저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길가 같은 마음이다라는 거죠. 또한 돌밭에 뿌려진 것은 우리 20절에서 21절 말씀 시작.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는 받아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말씀을 딱 듣는 순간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나올 때도 아이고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세상에 살면서 환난이나 박해나 또 누가 이런 말 저런 말 하면요, 그것을 말씀의 능력으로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내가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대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이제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갔는데 거기서 이런저런 환난이 오고 또 이런저런 어려움이 오고 또 이런저런 말을 듣다 보면요, 내 마음이 다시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의 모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돌밭에 뿌려진 씨처럼 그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항상 행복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말씀 너무 좋습니다. 말은 하지만 삶에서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마음밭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그 옆에서 이런 말 저런 말 한다 그래도 말씀으로 이겨내는 그 힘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돌밭에 있는 이 돌들을 다 갈아엎어가지고 말씀이 뿌리를 내려서 그것이 내 삶에 능력이 나타나고 열매가 맺혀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가시떨기는 이런 상태입니다. 우리 22절 말씀 시작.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말씀을 알아요. 그러나 여전히 염려하고 물질에 대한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것과 세상 것을 구분하지 못해서 그 삶에 열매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딱 들었잖아요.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래. 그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 이것도 이제 하나님의 것이니까 다 하나님, 내 건 없어요. 이제 다 하나님 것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말씀을 들었는데 여전히 세상에 가면 이건 내 거지. 이게 무슨 하나님 거야. 그냥 이러면서 계속 왔다 갔다 세상 염려, 근심, 걱정, 기도하면서도 염려하고 있고요. 기도하면서도 걱정하고 있고. 이게 이제 우리의 마음 상태, 이게 가시떨기의 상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깨달아 예수님을 닮은 제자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 23절 말씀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최소가 몇 배예요?
최소가 30배예요. 밑지는 장사 아닙니까? 30배의 결실이 최소예요. 근데 처음에 몇 배를 준다 그러냐면 어떤 것은 100배 받는다고, 100배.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내 삶 가운데 힘이 되고 능력이 되면요, 여러분, 이게 뭐 물질이 됐든 어떤 영향력이 됐든 힘이 됐든 100배에서 30배 사이에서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결국 제자의 삶에서 드러나는 이 열매는요, 숨겨지지 않고 반드시 그 열매가 나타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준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말씀을 깨닫는 것은 단순한 우리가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며, 이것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안다 그래서 내가 지식이 많아서 좋다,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알고 들을수록 우리는 삶 속에서 그것이 열매로 맺혀져야 한다는 거죠. 그 열매가 최소는 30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마음밭에 나에게 있는 돌, 나에게 있는 이 가시, 이런 것들을 다 뽑아버리고 다 없애버려서 정말 좋은 땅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열매가 맺혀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가라지 비유에서는 세상을 비유하는 밭에 좋은 씨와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음을 보여주죠. 우리 25절에서 26절 시작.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아멘. 여기서 언급된 이 가라지는요, 독보리, 그러니까 보리 종류인데 독이 있는 독보리의 일종으로서 그 싹의 모습이 밀이나 보리와 아주 흡사하여서 이삭을 거두기 전까지는 거의 구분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잠깐 자랐을 때 이때 우리가 뽑아버리면 좋잖아요. 우리 잡초 뽑듯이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이게 잡초고 이것이 곡식이고 우리가 구분해가지고 뽑으면 되는데, 이 독보리, 가라지는 싹은 똑같다는 거죠. 뭐가 뭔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 근데 마지막 추수할 때쯤 돼야지 이게 뭔지를 구분할 수 있다는 거죠. 이처럼 가라지의 가장 큰 특징은요, 위장성과 잠복성이에요. 가만히 있다는 거죠. 아닌 것처럼, 내가 진짜인 것처럼 위장하고 또 잠복해 있는 것이 이 가라지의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알곡과 거의 다르지 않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본색을 드러내고 알곡을 해치는 것이 바로 가라지입니다. 그 독성이 얼마나 크냐면 생명을 빼앗을 수 있을 만큼 치명적인 것이 바로 이 가라지의 독성입니다. 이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로 불법과 부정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비유하며 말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라지를 종들이 당장 뽑겠다고 하자 주인이 이렇게 말하죠. 우리 30절 말씀.
시작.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요, 이 가라지를 뽑는 것에 지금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위장해 있고 내 옆에서 지금 독을 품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가만히 두라는 거예요. 왜? 마지막 때 주님이 심판하시고 주님께서 다 알아서 하기 때문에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네 할 거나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네가 자라갈 거 알곡처럼 네가 자라가야 한다는 거죠. 이것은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해칠까 염려하신 주님의 배려이면서 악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악인이 있으면요, 하나님이 당장 뽑아버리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악인들 하나님이 다 제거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세상을 사랑하셔요. 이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요, 사실은 저 악인도 사랑하고 있죠. 저 악인들이 회개하여서 하나님 자녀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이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시간을 주신 거예요. 마지막 심판 때 누가 어떻게 회개하여서 하나님 자녀가 될지 모르잖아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받음을 통하여 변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의 시간이, 기다림의 시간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해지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잘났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자랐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에 지금 이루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 주님 오시면 우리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천국 가가지고 천국 베리면 안 되잖아요. 나 같은 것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요, 하나님은 기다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점점점 말씀을 잘 먹고 삶에서 열매를 맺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곡처럼 잘 자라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 악인들이 판치고 우리가 고난받고 있는 거 잘 생각해 보시면 악인들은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아직 성숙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숙되는 익어가는 그 시간을 주님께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에 이렇게 악이 판치고 의인들이 고난받고 또 우리들이 힘들어하는 이 이유가 왜 그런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추수 때 곧 세상 끝날 마지막 심판이 임하면 천사들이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던질 것이고 알곡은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고 회개의 열매를 맺었던 느헤미야 시대 백성들처럼 우리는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서 말씀을 살아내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도 선한 영향력과 악한 영향력이 함께 섞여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여러분, 교회 안에 하나님 말씀 잘 듣는 예수님의 제자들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안에 뭐가 있냐? 가라지도 같이 자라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 가라지가 아닌지를 여러분 잘 돌아봐야 돼요. 내가 정말 만약에 내가 느꼈을 때 내가 가라지 같다? 그럼 여러분 다시 회개하여서 알곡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내 옆에 가라지 같은 사람이 보인다? 주님이 가만히 두라 그랬어. 왜? 그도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메리 1세의 시대처럼 악한 권세가 득세하는 듯 보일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명령, 추수 때까지 가만두라는 이 말씀에 순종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모든 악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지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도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먼저 좋은 땅이 되어서 열매를 맺는 것이죠. 또한 주님이 추수하는 그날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세상에서 불의가 판치고 악한 자가 득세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함으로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악한 자들을 심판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음의 씨를 뿌리는 자임을 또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나의 입술로, 나의 삶으로 복음을 전함으로 주님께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주님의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으로 불의한 것들이 많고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러한 모습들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 것인데 길가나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 같은 마음으로 살지 않고 좋은 밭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힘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힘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는 내 마음밭을 정결하게 하고 좋은 밭으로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 이 좋은 밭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내 옆에 보이는 가라지들, 또 혹은 내가 가라지가 아닌지 늘 말씀에 비추어서 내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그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심을 통하여서 주님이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밭이 하나님 좋은 땅이 되어서 그들의 삶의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들이 맺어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데 하나님, 교회 문을 나서며 말씀이 끝나는 순간 내가 세상 속에서 또 오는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이 내 마음밭에 뿌려짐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